일일학습 칠 번 프린트에 이제 팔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해볼게요. 두 조건 피큐가 다음과 같을 때. 자, P의 범위는 이렇게 바로 나왔고요. Q의 범위는 엑스 마이너스 A, A가 뭔지 지금 모르겠는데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P면 Q가 참이 되견, 참이 된다. P의 진리집합, Q의 진리집합. 요렇게 돼야 되는 거죠. P가 Q 안에 들어가야 참이 되는 거니까. 실수 A의 최소값을 구해보래요. 자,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P는 일단 파란색으로 수직선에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마이너스 삼, 여기가 사. 등호가 양쪽에 다 있기 때문에 등호 보이시죠? 색칠하고 색칠을 해서 요렇게 표시된 게 P 부분이에요. 근데 이게 Q 안에 들어가야 된단 말이죠. 자, Q를 지금 제가 분홍이로 표시를 해볼게요. Q는요, 이쪽으로 오시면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이항하면은 요렇게 되죠. 그러니까 Q의 범위는 A라는 어떤 수보다 작아야 된대요. 그러면 이 P가 Q 안에 들어가려면 A는 여기 있어야 되죠. 왜? 색칠을 해서 이렇게 작은 쪽이 Q가 될 거니까. 그래야 Q 안에 P가 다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사실. 아, 아, 사보다 A가 오른쪽 큰 거에 가 있어야 되는구나. 자, 근데 항상 그렇지만 요 두 부분을 비교를 해야죠. 자, 요걸 다시 좀 얘기를 할게요. 자, 이 두 부분을 비교를 해야 되는데 과연 A가 이쪽으로 조금 더 와서 이 사와 겹쳐도 되느냐, 요렇게 돼도 Q 안에 들어간다고 할 수 있느냐를 생각해야 된다. 근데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A가 사까지 오는데 가능할까? 가능하죠. 가능하죠? 다시 설명. 자, 어떤, 어떤 범위가 이렇게 돼 있다고 칩시다. 색칠을 했어요. 녹색. 그리고 어떤 다른 또 색칠된 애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자, 얘네들이 만나도 누가 누구 한쪽에 들어갔는데 문제가 없다고요. 없다고. 이해되세요? 둘 다 그 자리에 있는 애를 가져가. 그러니까 분홍이가 일로 와도 겹쳐져서 이렇게 가도 녹색이 분홍이 안에 들어간다고 해도 되고요. 이 상황에선 분홍이 녹색 안에 들어간다고 해도 전혀 상관이 없다고요. 그래서 여기에 뭐가 들어간다? 등호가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A는 사보다 크던지 같다. 사보다 크던지 같대요. 그러면 사부터 시작해서 오, 육, 칠, 물론 정수는 아니지만 그러면 A의 최소값은 제일 작은 거 뭐가 돼요? 사가 답이 됩니다. 사가 답이 돼요. 비슷한 문제 우리가 그 전에 다 풀었을 거예요. 그죠? 매우 매우 중요한 문제. 꼭 요 부분 잘 생각해 보세요.